뭐야?
저 아저씨 복 받겠네.
개구리, 허리띠, 그것들은 왜 들고 다녀?
조심하세요.
음.
응. 음, 잘 끓였네. 엄청 잘 끓였는데? 엄마 아플 때 종종 부탁해야 되겠다. 응? 끓여주고, 들여다주고. 맛도 좋은데? 아, 이제 좀 살 것 같아. 형이 최고. 형이 최고.
대박.
응. 고마워. 해나, 뽀뽀?
뭐?
응. 리나, 리나, 엄마 저 휴지 한 장만. 응, thank you. 아, 리니도 흥할까? 리니도 흥할까? 응? 하고 싶으면 해. 아, 시원해. 아, 하나 있어. 아, 됐다. 매운 거 먹으면 그치?
뭐야?
밥은 편안하게 먹어야지. 근데 나는 네가 막 해대지 않을 때는 너랑 먹는 게 제일 편해. 자다가 일어나서 이게 뭔.
좀 진정이 됐어? 더 줘? 더 줘? 더 줘?
맞아.
응, 더 줄게. 잠깐만. 응. 짠. 자, 많이 떴어. 짠. 아, 나한테 시달리다 보니까 몸이 안 좋은 게 반복이 돼서 갑자기 훅 갔다. 정신이 아득하고 위액이 올라오고 숨쉬기 힘들고 효린이 먹, 먹고 싶어 해서 찡찡거리는 거 그거는
뽀로로의 에너지
뭐 수단이고 회의 덕분에 엄마 아예 안 하게 됐네.
아직 아무도 안 보여.
많이 기다렸어?
응. 캠핑 갈 준비는 해온 거야?
응.
그럼 오늘은 물고기를 많이 잡을 거야.
아, 그나저나
안녕.
안녕.
너무 피곤하다.
어? 에디, 그 가방은 뭐야?
맞아요.
여기에 햇빛 에너지를 모아서 전기를 만들 수 있다고. 신기하다. 그런데 뽀로로, 왜 썰면 될까? 그래.
희나, 우리 이거 먹고 치카치카 하는 거야.
선물이길래 코리리가
응?
네.
약속했지? 충치벌레 없애기. 충치벌레 있으면 아프게 하잖아. 그지?
저기 코리리네. 날 좀 도와주래.
어, 아니야. 어, 어, 이제 나 다 나은 것 같아. 나 왔어.
응.
짜잔! 엄마가 만들어주신 건강 주스. 엄마가 만드신 주스?
응. 응. 물 없네? 윤희야, 엄마 아파서 그런데 물 한 잔만 떠다 줄래?
싫어.
엄마 아파. 물 한 잔만 주세요.
음.
그러기 싫어?
싫어?
야, 이 맨날 엄마가 시중 들어주잖아. 물 하면 물 떠다 주고. 이런 나쁜. 그래도 엄마가 떠와야 되는 거야? 해나, 사탕?
사탕?
물 한 잔만 떠와. 아, 음, 좋은 딜이었어. 사탕. 기관지 사탕이라고 약국에서 파는 고급 사탕을 앵기면서 음, 딜을 하는 거, 딜을, 딜. <gasps> 고마워! 고마워. 다. 효인이가 떠다 주니까 더 시원한데? 아, 이제 그만?
이제 그만.
내 거야?
내 거야?
알았다. 맛보기만 할 수 있었던 거였구나. 아하. 그걸 몰랐네. 아, 몸 상태가 진짜 응급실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빠른 판단력으로 하, 뭔가를 수급을 하자. 위액을 계속 개어내니 좀 낫습니다.
약간 조선시대 이런 때도 지금 뭐 응급실 가고 링걸 맞는다 하지만은 그냥 뭐 구조해준 사람이 널브러져 있는 그런 쓰러져 있는 사람이 있으면 음, 데려가서 쉬게 한 다음에 뭐 떠먹여줄 수 있는 것들 그렇게 하면서 기력 회복을 하잖아요.
음,
그거를 바라고 <laughs> 어, 약들도 먹고 음, 이것도 먹고 하는데 위액이 올라오는 근본 원인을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 하는데.
다다다.
알았어. 오늘 하는 거 떠볼까? 국자 어디 있어, 현아? 국자. 국자 찾아봐, 국자. 국자가 어디 있을까요?
음,
음,
네.
짠.
그래.
현이가 해봐. 엄마 지금 몸이 안 좋아. 현이가 해봐.
음,
어우, 잘하네. 아우, 잘하네. 아유, 잘한다. 이제 그만?
음.
아, 그만큼만 먹을 거야? 아, 부으려고 더 큰 그림이 있었어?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네. 그걸로 만족한 줄 알았더니 더 큰 그림이 있었어. 내 밑에 부으려고. 힘도 좋아. 아, 자다 일어나가지고. 아니지, 자지도 못했지. 조금 졸았나? 아, 요즘에 막 너무 피곤해서 자고 있는데 막 어택이 들어온다. 이유 없는. 아, 그럴 때 너무 힘들고 힘들었는데 오늘은 진짜 뭐가 아다리가 안 맞는지 건강 상태가 안 맞는지 와, 길, 거실 바닥에 찰싹 붙어서 막 쓰러지기 직전에 아, 애를 챙겨야 되니까 아, 뭐라도 먹자. 어느 정도 기력 올라와야 된다. 해서 뭐 애는 또 뭐 뭐 해달라고 하고 그러니까 겸사겸사 라면을 물을 한강으로 먹었더니 지금 또 애가 얼 하는데 많이 먹어가지고 제 맛도 내 맛도 안, 안 나긴 하는데 음. 물 마셔, 물 마셔, 물 마셔, 물 마셔. 자극적이지 않아서는 좋네요. 음. 아, 늘상 꼬마놈 보면서 느끼는 게 음, 발달장애 애들 사이에서도 어, 반찬 투정하거나 그것 때문에 막 힘들다 그러고, 미디어 최근에 이제 성인 여자애 이제 자립할 즈음에 애도 지 맘에 안 든다고 다 차려놓은 걸 싱크대에 뭐 던져서 버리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얘는 몰라요. 그 식정기도 <laughs> 빨이 통하는지 장애이긴 하지만 그, 그 마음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식사를 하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은 뭐 맛이 없다 안 먹을 거야 이렇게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다 먹잖아. 다 먹잖아.
어, 다 먹었어. 어, 잘 먹었어. 입 닦아. 입 한번 닦아봐 니가. 어이구 잘하네. 음. 장점은 그거. 주는 대로 감사히 잘 먹는. 맛없어도, 아니 이게 내가 만들어도 이 요리 똥손이라 잘하는 건 또 잘하는데, 많이 해본 것들은 잘하는데 또 아닌 것들은 아 내가 먹어도 이거는 못 먹겠다. 내 재료값이 아까워서 내 노력이 아까워서 그냥 먹는 거야. 건강식으로 먹자. 근데 맛이 없어서 내가 내 입맛에도 안 맞는데 얘는 또 음, 잘 먹었어요. 맛있었어요. 음, 맛있다 이렇게 해줄 때 그냥 빈말이 아니라 맛 없는데 매번 그래. 매번 식사 끝나고 와서 맛 없는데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. 진심으로 그래요. 발달 가정, 발달 장애 가정.
맛있어요? 다 먹잖아.
음, 음. 알았어. 가 있어. 치카치카도 하고. 고구마 좀 줄까?
아니,
사탕? 사탕?
아니야.
사탕 줄까?
싫어.
응, 그럼 치카치카 할 거야?
응, 할 거 해. 어쨌든 다 뭐 비관적이고 슬플 것이다. 그 삶이 단편이, 그의 단편이. 근데 제가
이거 진짜 무겁다고. 왜 이거?
어,
고마워.
뭐가 안 돼? 뭐 여기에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그런 거 아니야. 전도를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아이와 주님하고의 그런 그 경험치가 있어요. 아이도 저도 이제 어렸을 때 뭐 땀 범벅이 된 상태에서 한여름에 모기향도 못 켜고 이렇게 자, 자게 되는, 너무 피곤하니까 온 데를 헤매고 다니고 뭐 그런 상황에서도 그냥 마음속으로 뭐 안 물리게 좀 해주세요. 그, 그런 경험치가 이, 있지 않았습니까? 그런 플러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어, 도와줄게.
도와줘. 도와줘.
그냥 아이와의 삶 속에서도 소소한 뭐 행복과 감사가 있어요.
어서. 아,
어, 일반인들이 누리지 못하는 범주일 수도 있고.
아.